여자로 만나면 뭐 내가 도화가 요즘은 좋다 그랬잖아요. 인기가 많이 뭔데 얘는 쓸데없는 도화가 있다.
네, 네네.
이 도화가 나를 자꾸 꺾어놓는구나.
어,
1부 종사, 2부 종사, 3부 종사도 힘든 사주 아니시나. 한 여자하고 얘가 여자를 일부러 이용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우리가 말하는 요즘 너희들 말로 말하면 금사빠?
예, 예, 예.
너무 금방 사랑에 빠져요. 중간중간 바람이라도 펴야 되고 다른 데 가서 빤스 벗고 다시 들어와야 돼. 아 진짜로 사주가 그래.
오.
이거 환장할 거야 이거. 그게 어떡하냐? 거기에 양기가 너무 가득한 거야.
선생님,
내 거를 못 놓는다고. 얘도 좋고 얘도 좋은 거지 쉽게 말하면. 문어발인 거지. 아니 진짜로. 문어발 이상이면 이상이지 들대진 않을걸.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하겠습니다.
네. 아유, 망신수 들어왔다. 뭔 개망신이야 그래. 응?
네.
뭐 남의 거를 훔치고 뺏고 이러질 않았지만 지가 지가 일을 못해서 남자죠.
음, 남자분이에요.
얘는 몸으로 먹고 살고 얘는 외국도 많이 나가야 되고. 그래서 이 사람 가만히 앉아있는 일 못해요.
음,
절대 서류 만지는 일은 못합니다. 내가 몸으로 내가 알고 있는 걸 뭔가를 내가 가르쳐내든 만들어내든 키워내든 사업을 해도 그런 쪽으로 해야 되는 사주가 분명하신데, 문제는 지금 망신수가 들어오셨다. 망신, 몸을 가만히 못 둔다. 이 몸뚱아리가. 얘가 어떤 때는 몸뚱아리가 재산이기도 하지만 어떤 때 몸뚱아리 때문에 망신수도 들어온다. 어?
어,
할머니가. 그리고 이 사람을 둘러보실 적에 여자로 만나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도화가, 내가 도화가 요즘은 좋다 그랬잖아요. 인기가 많이 뭔데 얘는 쓸데없는 도화가 있다.
네, 네네.
이 도화가 나를 자꾸 꺾어놓는구나.
어,
그래서 이 사람은 뭐 지금 사람이 있어 보여요.
음,
그러나 지금 있는 와이프하고도 평생 못 갑니다. 1부 종사, 2부 종사, 3부 종사도 힘든 사주 아니시나. 한 여자하고 얘가 여자를 일부러 이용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우리가 말하는 요즘 너희들 말로 말하면 금사빠?
예, 예, 예.
너무 금방 사랑에 빠져요. 그런데 실증도 빨라요.
음,
어? 어?
네.
그런데 얘는 옛날로 말하면 갓을 여기저기 벗어나야 돼요. 신발을. 첩을 거느리고 하나에 만족할 수 없는 사주.
어,
한 여자와 10년을 못 삽니다. 응? 내가 사모간 될 수 정식으로 자식을 낳고 10년 살기가 힘들어요.
어? 옛날 여자들은 남편이 나가서 첩을 보고 새끼를 낳아도, 어? 조강지처럼 참고 살아. 요즘에 어떤 여자들이 그걸 참겠냐.
맞아요.
그런데 이 사람 자체가 그러지 않아도 그게 제어가 안 돼요.
어머머머.
제어가 안 돼요. 세상 없어도 여자로 인해서 망신수도 낄 것이며, 여자로 인해서 내가 선택을 잘못해서 잘 나갔던 길도 또 꺾여지는 형국도 들어올 것이며, 그래서 이런 사람은 혼자 살아야 돼요. 혼자 살아야 되는데, 문제는 혼자 살아서 그냥 내가 연애하는 거 좋지. 근데 이 사람 나하고 내게도 좋아. 한 여자를 바라보고 5년 10년 못 간다니까. 중간중간 바람이라도 펴야 되고 다른 데 가서 빤스 벗고 다시 들어와야 돼. 어? 아, 진짜로. 사주가 그래.
오.
이거 환장할 거야 이거. 그게 어떡하냐? 거기에 양기가 너무 가득한 거야.
선생님 맨날.
아니 할머니가 또 얘는 그러네. 그런데 문제는 지금 망신수 들어와서 안 들어와서 망신수 들어왔죠.
네.
사람으로 인해서, 여자로 인해서.
오.
응?
<laughs>
그치? 문서 싸움, 서류 싸움, 어? 송사 싸움 해야 되는데, 이게 문제는 뭐 같이 살고 있는 이 사람 이혼했어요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지금 여자 보이는데 이 여자와 같이 일부종사야? 일부종사 못하는 사주예요.
음.
한 여자와 10년 살기 쉽지 않거든요. 그 일부종사 못하고, 지금 원래대로면 이 사람이 2부종사, 3부종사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2부종사, 3부종사도 중요하지만 주위에 여자들로 인해서 동서사방의 여자가 널려 있어야 되거든.
음.
응?
오.
내 것도 남의 거, 내 것도 남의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이래야 돼요.
네.
근데 이놈이 뭐가 문제냐면, 좋아, 요즘 세상에 사귀다가 또 다른 여자가 좋아서 또 갈아탈 수도 있겠지? 그럼 이쪽을 정리를 하고 갈아타야 되는데 얘가 내 거를 못 놔요. 뭔지 알아?
음.
내 거를 못 놓는다고. 얘도 좋고 얘도 좋은 거지, 쉽게 말하면. 문어발인 거지. 아니 진짜로. 문어발 이상이면 이상이지 들대진 않을걸?
어. 참 특이하네. 이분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응.
결혼을 한 혼인 상태예요.
사람은 있어 보여.
네.
여자는.
그런데 이제 이혼 소송 중이고요. 십몇 년째.
아, 십몇 년째 이혼 소송을 한다고?
예, 예.
아, 그 부분은 어차피 끝난 거야. 서류만 정리가 안 된 거지. 근데 여자 있는데?
예. 이거는 와이프의 문제인 거고, 나머지 이제 복수 여성과 동시에 교제한 정황으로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고, 예, 예, 예.
여러 사람과. 지금 이 사는 사람 없어요?
글쎄.
내가 볼 땐, 같이 사실혼 관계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동거라고 해야 될지 모르지만 좀 그냥 사귀는 관계를 떠나서, 와이프 같이 뭐 이혼 정리가 안 돼서 바깥에다가는 노출을 못 했는지 그런 여자가 따로 있어요.
음. 어, 네. 음, 음,
만나는 것도 뭐 여러 사람은 또 여러 사람이고 있게 보여요, 저는.
어,
근데 뭐 때문에?
그럼 이제 두 명의 여성을 복수에 만났다, 뭐 이런 거.
두 명? 야, 더 되면 덜 되지.
네.
뭐, 두 명 정도 갖고 뭐, 두 명? 그거 나온 것만 두 명 되지 않, 아, 야, 우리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
와.
아니, 근데, 아우, 사주가 그렇다는 거야.
네, 그런 사주다, 이렇게.
근데 사주를 이겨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일단은, 근데 도대체 누구니?
지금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자 관계가 복잡한 게 터진 게. 연예인 누구?
차두리 씨, 차두리 씨.
누구? 차범근 아들 차두리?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축구선수?
차두리 씨.
차두리 씨가 여자를 여럿을 만났다고?
네.
알어, 차두리.
아세요?
두찌, 셋찌, 뭐 이렇게 이름 져가 그래.
맞아요.
아, 내가 우리 신도분들 뭐 아시는 분 아시지만 내가 기도를 좀 멀리 갔다 왔잖아.
예.
한참. 그래가지고 내가 이 뉴스에 나왔으면 그래도 내가 TV는 안 봐도 뉴스는 한 번씩 보는데 그래서 몰랐구나.
음, 네,
오자마자 이걸 찍다 보니까 제가 몰랐네요.
네, 네.
차두리 씨구나.
음, 음,
그러니까 사주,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사주가 그런데 가끔은 사주를 이겨먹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나의 사주를 알면서 내가 얼마만큼 절제하고 사느냐. 아, 내가 피해야 될 거. 이런 데 오는 이유가 그거잖아. 우리가 어떤 부부를 보면요. 딱 왔는데 저 부부는 때려 죽여도 못 살아. 어? 야, 저런 부부 저거 살인 날 텐데 하는 부부가 위에 가끔 잘 사는 부부가 있거든요.
음,
그 내가 그렇죠. 야, 니네는 팔자를 이겨먹는, 사주를 이겨먹는구나 라는 표현을 하는데, 물론 그런 사람들이 싸울 때는 무섭게 싸우겠지만, 서로의 단점을 아는 거죠. 단점을 알고 보완해 나가면 궁합 좋은 사람들보다 더 잘 살 수 있듯이, 차두리 씨는 아직 젊잖아.
음,
젊으니까. 그러나 꼭 명심해야 돼요. 우리가 일부러 계획하고 살지 않잖아, 삶은.
네.
언제든지 또 똑같이 산다면 또 진흙탕에 또 빠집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양손에 떡 들지 말고, 내가 진짜 좋은 사람 만나면 이 사람한테, 아, 내가 진짜 좋은 사람 만나서 미안해, 응?
음,
라고 얘기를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두 명? 두 명이라 그랬어요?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은 그냥 정리를 못했을 뿐이야. 뭐 어쩌다 한번 얼굴 본 사람 뿐이야. 이렇게라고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건 아닌 관계 같거든.
네, 네.
그래서 그냥 요 정도로 조심스럽네.
음, 네.
어쨌든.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